아까 거의 동률권 경쟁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선수가 훨씬 유리해집니다.
아, 그러네요. 예, 둘 중 하나는 완전 LCQ 확정이 되는 거군요.
아, 또 정말 두려운 경기가 생긴 거고요.
<laughs> 예.
오드스 선수 대 PTJ 선수의 경기는 오드스 선수가 오늘 스티브를 계속 보여줍니다.
야, 요거는 스티브로 이제 무릎 선수처럼 스티브로 리디아를 상대를 하겠다라고 결론 내렸고요. 퀵 훅을 아무래도 좀 때릴 만한 그런 각이 나오긴 나오기 때문에 카운터 싸움을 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네. 경기 시작합니다. 오드스의 스티브 오늘 방송으로 두 번째 보내드리는군요.
야, 이글크로 2타 시간차 썼지만 아니!
와, 패링 이그로.
일단 스티브도 손패링이 있긴 하거든요.
자, 다시 한번.
초이글, 아니 초가젤.
예. 뭐 항상 이글 가젤 이거 보다 보면 좀 헷갈리긴 하거든요.
그렇죠. 분명히 저희가 본 건 가젤인데 입으로는 이글을 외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너무 맞는 게 두려운 거죠. 확정타가 들어가니까.
그렇죠. 아유, 회축 위험했고요.
예, 이렇게 확정타가 들어가니까 이글이 제일 무서운 겁니다.
그렇습니다. 원투원까지 카운터하고, 아,
오드스의 이 원투원 반격이 정말 좋은데요, 오늘?
예, 원래 원체부터 브라이언 하던 선수다 보니까 원투 각을 잘 봐요.
아, 퀵 훅!
좀 세게 바뀌었는데요?
자, 이러면 소닉팍 벽에서 2-1.
파라베리움!
쓰다 말았지만 이게 이지로 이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죠.
오히려 질러버리네요.
아직 다 빠져나온 게 아니에요, PTJ.
여기서 카운터 한 번 더 나면 게임이 끝납니다. 오.
아, 기상!
이게 맞고 나서 딜캐가 어쨌거나 스티브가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맞고 싸움으로 가면은 리디아도 힘들어요.
자, 그래도 기원권 카운터 좋습니다. 레드까지 이어지고 이기는 심리 3보령.
자, 여기서 나락
나락!
맞으면, 예.
정확한 각이 형성이 됐군요.
예, 딱 나락 맞으면 마무리가 될 핀데 과감하게 질러버리네요.
아, 그래도 지지 않아요. 오드스 역시 여기서 흘리면서 벽으로 보냅니다.
자, 이번에는 파라베리움 다 때려주고요.
하단.
한 번 더 스탠 쏘서, 아유, 이글 피해주고요.
자, 이그로 슬슬 공략을 시작하고 있어서
오! 이야, 이걸 퍼올리네요.
막탄 들어가지 않았지만 노림수가 좋았고 더티를 피했습니다.
네. 오! 이건 좀 아프겠는데요. 레이지도 못 받아요, 이러면은.
레이지. 아!
아!
이거 확실하죠? 레이지 누른 거죠, 혹시?
네, 이거는 레이지 믿고 이거 자세 한번 더 잡겠지라 생각했는데 사실 PTJ 선수 이럴 때 그냥 밀어버리거든요.
그렇죠. 그래도 이 퀵 훅 성공률이 올라감에 따라서 오드스 선수도 확률이 있습니다.
자, 벽걸이 잘 받고요.
한 방 노려주는, 와, <laughs> 드라군이.
오, 드라곤 이글 앉은 그냥 구르다 맞으라고. 예.
네.
더티!
자, 일단 때려주고 한 대 남은 상황.
자, 스프링킥. 이게 벽광이라고요.
예. 가위바위보.
잠깐만요, 이거
회축에서 이거 그냥
때리고 이지 걸고요.
가위바위보!
아! 마무리!
야, 정성껏 깎아줬습니다.
이게 이 모든 게 스프링킥 벽광에서 시작됐다는 걸 생각하면은 정말 철권이라는 게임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맞아요. 그 마지막 한순간 여지를 남겨두면, 의도한 건 아니지만 살려두면 큰일 나는 게 이 철권이란 게임인가 봐요.
네. 맞습니다. 누가 봐도 이제 스티브가 이지 걸러가는 타이밍이었는데 리디아가 응 아니야 하면서 스프링킥 딱 눌렀고 그 결과 이렇게 와 완전 바뀌었네요, 결과가.
네. 자, PTJ 선수도 이 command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게 지금 시청자분들 반응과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레드를 저걸 써?
<laughs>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잘 나오는 레드가 아닌데 이제 써서 그냥 확실하게 끝장내겠다라는 의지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사실 저기서 레이지 아츠든 뭘 하고 그냥 콤보를 때리든 이지를 걸어서 나도 레이지 들고 들어가는 게 일반적인 이제 플레이인데 PTJ 선수의 판단 달랐네요.
네, 그리고 하단에 대해서는 계속 좀 풀어두고 있었어요. 그냥 레이지 드라이브 맞아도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최대한 중단을 경계하고 있는 모습이긴 했는데 이제 레이지 드라이브가 하단으로 <laughs> 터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오드스 선수의 판단은 아, 미시마 도조.
오드스 선수가 퀵 훅이 잘 터졌고 라운드를 끌고 가는 힘이 있었기 때문에 PTJ 선수도 끝까지 방심은 하지 못할 거예요.
네. 어쨌거나 퀵 훅 카운터가 3번 정도 터졌기 때문에 PTJ 선수 입장에서도 이거 내가 잘못하면은 퀵 훅 맞고 한 번에 훅 가겠다라는 이제 경각심이 생겼을 겁니다.
위험하다를 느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드스 선수가 슬슬 중단을 조금씩 노리는 모양새가 나옵니다.
그렇죠. 이게 퀵 훅만 있는 게 아니라 기원권마저도 카운터 콤보가 일단은 어렵지만 되기 때문에 생각할 게 조금씩 있긴 해요.
네. 자, 하단, 하단.
도서. 어유.
오, 야, 소닉팡 안 들어왔어요.
예? 조금 멀었네요.
삼보령.
일부러 2타만 씁니다.
뒤로 빠지면서 이제 퀵 훅을 또 장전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럴 때가 이제 리디아 입장에서도 함부로 더하기 좀 되게 뭐한 게 퀵 훅을 저골에서 깔면 맞거든요. 자, 기원권 일부러 깔아놓고요.
그러니까 냄새만 풍기고 지금 기원권으로 선회를 해주는 것도 좋아요.
그렇죠.
아, PTJ의 놀라운 판단 벽으로.
아니 이거 아 약간 욕심냈네요. 전사천하!
자, 이거 잘 돌려야 되는데요.
아이고 근데 축이 너무
게임을 그냥 망가뜨렸습니다.
어차피 뭐 이거 막혀도 벽광은 안 되니까 그냥 써버리네요.
네. 자, 계속해서 돌격했던 PTJ 공격력 먹혔고, 다음 라운드로 가는 힘을 받습니다.
야,
PTJ.
자 리디아도 카운터 싸움 가면 이거 데미지가 장난 아니거든요.
아, 딜교환이 안 됩니다. 오드스 어려워합니다.
순식간에 체력이 거의 절반 날라갔고요.
자, 왼어퍼러시.
자, 왼어퍼. 이것도 이거 오드스 선수가 일부러 퀵 훅 노리는데 대놓고 앉았어요.
자, 후디 길기 때문에 저런 부분은 어렵죠. 그리고 이어지는 왼어퍼러시 안정적입니다.
오히려 오드스 선수가 많이 좀 힘들어졌습니다. 이거 이러면 카운터 싸움 가면은 리디아가 오히려 좋아졌어요.
가죠, 가죠.
아니?
지금 소점 커킹 노리는 것도요.
아, 이게 급할 거다라 생각했는데 오드스 선수 마지막까지 침착하네요.
그러니까요. 여기서 마음이 흔들릴 수 있는데 지금 오드스도 마인드 계속 붙잡으면서 게임하고 있습니다.
네. 역시 랭매도 많이 했지만 대회도 자주 나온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 좀 자주 겪었다는 건가요?
아, 지금 무딜기를 계속 노려주고 있습니다.
저게 딜캐가 안 닿아요.
이건 아, 짧아요.
얘는 무조건 소닉팡 해야 되거든요.
네, 안 닿으면 자, 곤란하죠. 오드스 마지막 이 레이지 직전의 상황. 명감.
레이지 드라이브를 한 대 맞춘다면 기사회생할 수 있겠습니다만 리디아가 그냥 가만히 있어요.
하단. 와!
아니 이게 뭔가요?
야, 이건 PTJ 선수도 내밀 생각을 했는데 오드스 선수도 걸었네요.
네. 사실 상단 회피 믿으면서 내민 건데 <laughs> 아, 그러거나 말거나 카운터가 났네요.
모든 걸 걸었습니다. 이제 이번 라운드에서 살면 오드스 선수도 많이 편해집니다만.
자, 딜캐가 안 닿습니다.
짧아요, 짧아요.
아, 팽치다 걸렸어요.
약간 무슨 머덕전이랑 비슷한데요.
그렇죠. 뭔가 좀 안 닿는 억울한 그림이 자꾸 나오는데,
아, 콤보?
야!
야!
어떻게든 띄우네요.
예, 의지가 그동안의 수련치가 하단.
예. 자, 막았고요. 지금 상단 회피로 선회했습니다. 자, 레이지 들고 있는데, 야! 레이지가!
아, 크로스 카운터 나락으로 마무리.
아! 금쪽 같은 레이지가 저렇게 크로스 카운터 되면서 결국 PTJ 선수가 기세를 몰아서 가져갑니다.
아, PTJ 선수도 마지막 그 끝자락에서 위기였는데 그래도 워낙 이겨둔 포인트가 두둑했기 때문에 그냥 뭐 내미는 걸로 이기는 그런 승부를 보여줬습니다.
예. 네.